안녕하세요. 티아의 보이는 공부라디오 시간입니다. 저는 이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티아라고 합니다. 공부라디오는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공부라는 소재로 공감을 하고 위로를 받고 또는 공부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 편안한 공부 라디오가 여러분 곁을 함께합니다. 구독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편안한 공부 라디오 받아보세요. 티아가 영상 제작에 쓸만한 글을 받고 있는 거 아시나요? 영상들 아래 설명란마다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글 좀 보내주세요. 선발 시 티아가 기프티콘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공부라디오는 모두가 함께 만들고 모두가 함께 보는 컨텐츠니까요. 오늘 읽어드릴 글은요. 국잘알 외대생님이 보내주신 글입니다. 티아가 붙인 제목은 성공하는 기본 원칙 여덟 가지 일 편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누어서 여덟 가지 기본 원칙을 전해드릴게요. 일 편에서 세 가지, 그리고 이 편에서 다섯 가지를 얘기하겠습니다. 총 오늘은 이제 시작하는 고삼 학생분들, 그리고 한 번의 실패를 맛보고 다시 출발선에 선 재수생분들, 그리고 삼수생분들을 위해서 수험생활 내내 반드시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두려워합니다. 처음 겪어보는 일들은 대개 문제 상황을 가지고 있고 그 문제 상황 속에 놓여보지 못한 이들은 적절한 해결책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시험에 성공한 사람들의 합격 수기를 파헤쳐보는 것입니다. 그 합격 수기들은 분명히 배울 점이 있기 때문이고 그것은 내가 겪을 여러 시련들을 잘 극복하게 도와주거나 혹은 아예 그 시련들을 겪지 않게 해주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합격 수기들 뿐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그리고 주변의 여러 사례들을 통해 알고 있는 실패 수기들에도 역시 배울 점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렇듯 성공과 실패 모두에서 배울 점들을 공통적으로 추려보면 우리는 입시 혹은 수능이라는 것에 관해 기본 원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합격수기나 실패수기 속에서는 배울 점이 많다. 티아가 공부라디오를 만드는 이유이기도 하죠. 공부라디오는 합격수기나 실패수기를 다루기도 하니까요. 합격수기나 실패수기를 추려보면 성공으로 가는 기본 원칙을 발견할 수 있대요. 이번 공부라디오는 그 기본 원칙들에 대한 것입니다. 기본 원칙은 말 그대로 기본 원칙입니다. 혹은 필요 조건이고 필수 요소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여기 있는 기본 원칙들을 어긴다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실패할 것입니다. 아니, 백 퍼센트 실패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수험 생활을 보내는 동안 처음에 결심과 다짐 혹은 의욕들이 점차 희미해질 때 이 내용들을 떠올리고 되새기며 혹여 내가 기본 원칙들을 잊고 있지는 않았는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하고 있나 돌아볼 때 이 여덟 가지 기본 원칙을 기준 삼아 점검해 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무엇을 어떻게 공부하느냐 보다 무엇을 하는가 안 하는가가 먼저다. 입시는 공부를 해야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수험생활에 있어서 절대적이고 전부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공부를 한다라는 것을 기준으로 수험생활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공부이고 둘째는 한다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공부에 관해선 온 신경을 쏟고 수많은 정보를 탐색해보며 아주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만 정작 한다라는 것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한다라는 것은 순전히 나의 의지에 달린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나 혹은 정확한 해결책을 모르기에 금방 관심이 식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학원을 갈지, 어떤 강사를 들을지, 최적의 공부 방법은 무엇인지, 계획은 어떻게 짜야 하는지 등 공부에 관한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수험생활 끝까지 공부를 해내는 것, 바로 한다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실천입니다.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 그 실천을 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의지만이 답일까요? 다음에 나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는 달리 한 번의 어떤 특별한 계기, 한 번의 어떤 특별한 경험과 감정이 일 년 동안의 지속적 노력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선생님의 쓴소리를 듣고 깨우쳐서 일 년 동안 죽도록 노력하게 되는 스토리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한두 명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내 얘기는 아닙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노력도 재능입니다. 노력한다는 것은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것이고 그것은 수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한 해결책을 모른다면 수험생활은 반드시 필패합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여러분을 하게 만드는 것은 결심이나 의지력이 아닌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관리하게 하는 관리 체계를 뜻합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는 여러분을 노력하게 만드는 여러 필수적인 규칙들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일상을 빽빽하게 채우는 아주 사소한 행동 양식들에 대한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샤워를 하고 밥을 먹고 가방을 챙겨서 학교 혹은 독서실, 학원으로 가는 그런 아주 일상적인 것입니다. 이런 일상들은 아무렇게나 내버려두면 여러분의 시간과 환경과 마음을 어지럽혀서 결국에는 아주 혼란스럽고 지저분하게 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는 결코 공부를 끝까지 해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끝까지 해내기 위해서는 시스템, 다시 말해 규칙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하게 만드는 것이 결심이나 의지력이 아니라 규칙이다? 어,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이해를 위해 약간 다른 얘기를 하자면 안나 카레니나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엇비슷하고 불행한 가정은 불행한 이유가 제각기 다르다. 이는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열 가지 필수 조건이 필요하다면 그 열 가지의 모든 조건을 모두 갖춰야 비로소 행복한 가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 열 가지 중 하나만 부족해도 불행한 가정이 되니 단순하게 생각하면 한 가지가 없어서 불행한 가정은 열 가지의 모습이 있는 셈입니다.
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수능날까지 매일 절대량의 공부를 해내는 학생은 대부분 모습이 비슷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할 것이고 공부 중에 딴짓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적절한 휴식과 집중을 번갈아 반복할 것이고 충동적으로 뭐라 하는 공부를 하기보단 매일 정한 양을 꼬박꼬박 지켜나갈 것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아주 심한 편은 아닐 것이고 되도록이면 공부 외에 다른 관심사를 새로 가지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에 끝까지 노력을 해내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거나 결과가 좋지 못한 학생들은 전부 저마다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목별 밸런스를 지키지 못했다. 여름쯤에 체력이 딸려서 그 뒤로 공부를 잘하지 못했다. 막판으로 갈수록 마음이 붕 떠서 마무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공부할 때 폰, 공부할 때 폰을 많이 만져서 집중을 하지 못했다. 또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못해서 그날 정한 공부량을 채우지 못해 계획이 계속 뒤로 밀렸다 등등 말이죠. 즉, 끝까지 해내기 위해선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의 사소한 규칙들이 있습니다. 규칙은 사소하나 이것을 계속해서 지켜내기란 사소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린 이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원하는 대학으로 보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그 여덟 가지 기본 원칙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의 객관화. 순간순간 내가 하는 행동들은 전부 내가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행동들, 그 선택들을 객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늘 하던 습관대로 무의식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공부가 너무 하기 싫을 때 여지껏 그냥 포기하고 쉬거나 놀아버리는 식으로 살아왔다면 우리는 똑같은 상황을 대면했을 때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똑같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잠깐 행동을 멈추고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지들을 머릿속에 떠올려 고려해보는 것. 그것이 바로 선택의 객관화입니다. 공부가 너무 하기 싫을 때, 아, 지금 너무 하기 싫다. 그럼 지금 그냥 놀아버릴까? 아니면 참고 공부를 할까? 어떤 게 나은 선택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하여 결국에는 놀게 되는 선택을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그 선택을 하기 전에 이런 말들을 입으로 되뇌어 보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까? 혹은 저렇게 하는 것이 좋을까? 어떤 게 나은 선택일까? 라고 말입니다.
그래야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고 더 좋은 선택을 하게 만드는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놀고 싶을 때처럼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는 잠시 행동을 멈추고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이것이 선택의 객관화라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놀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객관적으로 생각해보고 선택하기. 이러한 연습을 계속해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 해결의 습관화. 방금 선택의 객관화에서 본 상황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나쁜 선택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그런 나쁜 선택을 하게 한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해결책을 만들어낸 뒤 그, 그 방법을 앞으로의 계획에 반영시키면 됩니다. 예를 들어줄게요. 국어 인강을 듣지 못했다. 왜? 오늘 늦게 일어나서 꿈을 대다 독서실에 늦게 갔다. 왜? 어젯밤에 자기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재밌는 걸 봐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두 시까지 봤다. 따라서 이제 밤에는 스마트폰을 끄고 자야겠다. 이렇게 나온 해결책을 계획에 반영하면 됩니다. 이런 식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매일 밤 내가 한 나쁜 선택들을 반추해보고 이런 문제 해결의 과정을 반복해 나가면 점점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혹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너무 끄고 싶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럼 그때도 마찬가지로 반복하세요. 일단 내 선택지들을 놓고 비교해 본 뒤 어떤 방향이든 선택하는 겁니다. 그 뒤 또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 다만 이 절차만큼은 반드시 지키기를 바랍니다. 이 절차만큼은 여러분이 목숨을 걸고서라도 반드시 물고 늘어져야 할 동아줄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성할 만한 상황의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해보고 계획에 반영합니다. 이 계획을 못 지키면 그 또한 원인을 계획에 반영합니다. 처음부터 잘하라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습관화를 통해 점점 성장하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계획의 명료화. 공부를 하기에 앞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일 년간의 커리큘럼을 대충이라도 짜고 그 커리큘럼을 토대로 매달 해야 하는 공부량이 나오면 그것을 주 단위로 나누고 주별 계획을 일 단위로 나눠서 하루하루 내가 해야 할 일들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그래야 공부의 주도권을 자기가 잡을 수 있습니다. 공부의 주도권이 뭔데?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느 지점까지 왔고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알고 있는 것. 그리하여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어떤 부분에 집중해야 할지를 알고 있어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공부의 주도권입니다. 계획이 있어야 이게 가능해지게 됩니다. 계획을 세분화해서 매일매일 체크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이 어느 정도 해왔고 얼마나 더 해야 하는지 감이 잡힌다는 거죠. 그렇게 공부의 주도권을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만 지키면 성공하는 여덟 가지 기본 원칙 중 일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덟 가지 기본 원칙 중에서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나머지 다섯 가지는 이 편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이 편 곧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자료가 될 자신이나 지인의 공부법, 공부사연, 공부수기, 공부소재일기, 공부소재의 감성적인 글 등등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아랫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클릭해서 글을 보내주세요. 영상에 쓰게 되는 글로 선발이 되면 같이 적어주시는 핸드폰 번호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려요. 오늘의 공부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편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티아가 많이 응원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티아와 친해지는 영상 어떠셨나요? 티아의 영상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제 얼굴 꼭꼭 눌러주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